찍어.
선생님이
찍고 있지, 잘. 수평 잡아. 그래가지고, 그냥 각도, 그냥 다운, 너무, 너무 누르지 말고, 라인은 제일 마지막에 따는 거야. 그냥 잡아서, 응. 응. 돌려서. 밑선을 먼저 잡아줘. 이렇게. 응. 선을 잡아줘. 이렇게. 자른지 안 자른지 보여? 응. 밑선을 잡아줘. 이렇게. 빗질 다운. 응. 다운. 이렇게. 응. 이렇게 하면 돼. 빗선이 좀 무겁다 싶을 때는 다운 옆머리가 옆으로 해서 옆으로 잡으면 되지. 이렇게. 밑에 보이지? 보이잖아요? 응? 다 이렇게. 응. 잡아서. 응. 그럼 제일 밑에까지 이제 층이 나는 거지. 이렇게 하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잡아서.
새로 오신 분은 암 때문에 요양 오셨구만.
응.
2주면 퇴원하신다 하네요. 예, 예.
잡아서.
어머니 머리 자르시구나.
응. 이렇게
살짝 머리 잘라.
한 다음에 라인을 따야 돼.
아, 이제 저 할 사람 없어? 여기
파머리는 요 밑선을 잘 잡는 게 중요한 거야.
어머니 이리 와요.
밝게 한번 줘봐요. 라인을 딱 정리해놓고, 이제, 하고,
여기 나오면
여보 의자가 어디 있대? 의자.
여기 나오네. 여기.
여보 머리 자르신대.
하고, 그 다음 머리를 한 2cm 정도 이렇게 잡아요.
어머니 이리 오세요.
그대로 수평으로
커트보 하나 올려주라.
잡아. 자, 아까 가위도 있잖아요. 예. 그때 다운, 이거 봐봐요. 다운. 다운. 밑에 가위도 보고, 다운.
요것이 이상하다.
이렇게. 그리고 위로 얹는 거야. 그대로.
잘랐는데 라인만 잘랐는데 요것이 내가 본 요것이 이상해.
가지고,
요거 잘라버려야 돼. 응. 반드시 잘랐어.
다운에서.
요거 잘랐으면
예.
다운.
여기 자르고 나면 자르세요.
다운.
잘랐어.
아, 꼬랑지를 이게 머리가 이제 엄마 머리가 면서 이렇게 휘어지니까 엄마가 반곱슬이라서
잘랐는데.
이 머리.
휘어지니까 지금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이제 따라온 놈만 잘라, 따라온 놈까지만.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이게 길이는 내가 보니까 똑같아. 잡당기니까.
그러니까 따라온 놈까지 이렇게 해봐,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머리 깎으면 또 달라질 것이요.
다운.
지금 엄마가 좀 더 기르려고 그러니까 이거지. 좀 머리 더 기를 거죠?
이렇게 해야 엄마들이 이쪽 볼륨감이 빵 사는 거지, 이렇게.
기른 것은 아니요. 그러면 이제 이게 더 짧게 잘라야 돼. 해야 되거든. 그러면 이렇게 길러. 이렇게 길러.
이 머리 말이지, 막, 신내면 안 돼. 그럼 뭐 다 날아가 버려, 위로 다.
털어야 돼요? 털어야 돼요? 아, 검사 맡아야 돼요?
털어드려, 털어드려.
잠깐만.
응.
원장님이
보내드리래.
그냥 보내드리는.
그 다음 머리. 자, 이제 이 머리 약간 올 수도 있고, 안, 그래, 안 올 것 같아. 그럼 빗질 좀 해봐. 아니, 어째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면은 이쪽에 볼륨감이 그대로 살고, 상고머리 같이.
어머니 머리 안 자르셔도 돼요?
이렇게 갖고 한번 잡아는 봐. 한번 몽땅 잡아봐.
머리 살짝 잘라도 될 것 같은데.
오기는 없으면 거의 한번. 응, 그래서 살짝. 응, 살짝 잡아봐. 응. 아줌마들 머리 이렇게 하면 다 게임 끝난 거지, 사실은. 이 정도면 다 잡아줘도. 응?
자, 쫄쫄 말아서.
응. 지금 다 다운 다운 해가지고 해놨어. 그 다음 사이드 해갖고 이쪽. 응. 사이드는
엄마 머리 더 짧게 잘라줘?
사이드 여기 있어. 다 여기 있어요. 이쪽에 있잖아.
그만해.
이렇게 왔으니까.
저기 앞에 두고 한번 나와.
사이드 보고. 응.
왜?
한 번에 빗질해서. 한 번에 빗질해서.
다른 사람?
한 번에 빗질.
한 번 남았어요, 선생님.
이렇게 봐. 봐가지고 밑에 라인 잡아가지고 이제 다운 시켜가지고 라인을 잡는 거지, 이렇게. 살짝만 다운 시켜서 밑에 머리. 이 머리를 너무 땡겼다고 살짝.
어머니 이쁘네, 머리 자르니까.
다음 머리 똑같아. 똑같이 다운. 다운 시켜서, 응. 여기 보고, 밑에 보고.
안 돼. 그 다음만 들어가지. 다운시켜. 자연스럽게 연결. 자연스럽게 몽땅 잡아서, 손끝 연결. 굿. 반대.
이쪽으로 가네.
또 마찬가지로 가위도 보고, 가위도 보고. 이쪽이 짧네. 이쪽보다. 네, 딱 보니까 잡을 게 별로 없어요, 여기가. 네. 이제 좀 더 짧게 잘린 것 같아, 이쪽이. 할머니 이쪽이 좀 안 짧아?
예?
이쪽이 좀 짧은 것 같아.
모르겠어, 나는
이렇게 하고, 따고 보고요.
빈 의자
다음 머리 다. 다음에서 이제 한번, 몽땅 해서 가볍게. 응. 가볍게. 여기 머리 지금 다 다운했잖아. 응. top에서만 이제 들어, 이제. 여기서만. 여기서만 한번 들어. 여기서. 다 다운했으니까 너무 무거울 거 아니야. 여기서만 들어. 응. 여기서만 들어.
하나 더 없나?
여기.
저런가?
그 다음에 모서리만. 응. 모서리 봐봐. 나오네. 이렇게 하고.
엄마 모델이네. 어? 엄마 모델이요, 모델. 인물이 좋은 게 모델도 시켜주고 막.
머리가 좋아서 지켜주고.
머리가 좋아 시켜줘. <laughs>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금방 잘라붙거든.
처음 밑에 라인 잡는 게 제일 중요해. 번호만 잡아놓으면 똥똥똥 해버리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하고 난 다음에 오케이. 끝나고.
자르시네.
어떻게 방에 갈까 인자 나왔어.
그리고, 이 정도 좀,
그거는 지금 어디 가야 돼요?
그냥 아까 사무리는 꼬부라져가지고 똑같이 자르더라도 한 번 빠지고 더 길어 보이는 경우가 있잖아. 액면으로 봤을 때 이상하지 않아야 되니까 길이가 똑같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다 잘라놓으면 당연히 딴 데서 짧아 보이고 길어 보일 거 아니야. 웨이브 때문에. 앞에서 한번 봐봐, 이제. 앞에서 한번 봐봐. 앞에서 한번 봐. 보고 이제 좀, 이거 뭐 여기 좀 떴다 싶으면 이렇게 살짝 보여, 여기요. 이 부분이.
그죠?
잡아주는 거지, 이렇게. 살짝. 이런 식으로. 됐네? 응.